공식 자료와 공개된 발표를 기준으로 허위나 과장 없이 핵심만 정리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튼튼 건강 채널 운영자입니다. 오늘은 헷갈리시는 부분만 깔끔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이런 말 정말 많이 들리죠? 1인당 20만원, 설 명절 지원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다 나오는 거 아니냐고요. 그런데 여기서 한 번만 멈춰야 합니다. 이 말 너무 쉽게 믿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건 하나로 정리된 정책이 아니거든요. 전 국민에게 자동으로 주는 돈도 아닙니다. 지역마다 다르고 대상이 다르고 조건이 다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막힙니다. 20만 원이라는 숫자만 기억하고 정작 내가 받을 수 있는지 확인도 안 한 채 그냥 기다리다가 지나치는 경우 생각보다 정말 자주 나옵니다. 더 헷갈리는 이유가 있어요. 어떤 곳은 20만 원이고 어떤 곳은 7만 원, 어떤 곳은 30만 원입니다. 심지어 명절 지원금이 아니라 장수수당, 효도수당처럼 성격이 전혀 다른 제도가 한꺼번에 섞여서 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정보, 같은 이야기처럼 보여도 완전히 다른 제도를 보고 있을 수 있어요. 여기서 딱 하나만 여쭤볼게요. 여러분은 주소지 기준으로 확인해 보셨나요? 정부24 보조금 24 한 번이라도 직접 눌러보셨나요? 안 해보셨다면 지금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이것 때문에 뒤늦게 당황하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오늘 영상은 과장하지 않습니다. 공식 자료 기준으로 헷갈리는 부분만 정리해 드릴게요. 어디는 실제 공고가 있는지, 어디는 조건이 까다로운지, 어디는 애초에 성격이 다른 지원인지 차분하게 구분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헷갈림이 어디서 생겼는지, 무엇을 확인해야 하는지 기준이 정리될 겁니다. 영상이 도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댓글 한 줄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이 있어야 이 영상이 더 많은 어르신들께 전달될 수 있습니다. 잘 봤습니다. 한마디면 충분해요. 제도 및 정책은 개인 상황과 시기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정확한 내용은 관련 기관과 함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명절이 가까워질수록 이런 문의가 채널로 많이 들어옵니다. 설 명절 지원금 나온다던데 나는 왜 아무 연락이 없냐는 이야기예요. 며칠 전에도 김모 어르신께서 문의를 주셨습니다. 주변에서는 다들 20만 원 받는다고 하는데 본인은 아무 안내도 없어서 혹시 놓친 건 아닌지 걱정이 크셨어요. 그래서 하나씩 같이 확인해 봤습니다. 주소지 기준을 받고 사업 성격을 받고 대상 조건을 봤어요. 그제서야 알게 되셨습니다. 이 지원은 전국 공통이 아니라 특정 조건을 충족해야 하는 지역 사업이라는 걸요.
이걸 미리 알았더라면 괜히 기대했다가 실망할 필요도 없었고 다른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놓치지도 않았을 겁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어요. 명절 지원금은 금액보다 구조를 먼저 이해해야 하거든요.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확인해야 하는지 분명해집니다. 뒤에 나올 확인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 들으신 것도 의미가 없어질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과 놓치기 쉬운 혜택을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복지정보 확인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공식 확인 루트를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확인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복지정보 확인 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명절 지원금 혼란과 직접 연결되는 오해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지금 내 주소지 기준부터 잡아야 합니다. 이게 모든 확인의 출발점이에요. 지원은 대부분 주민등록 주소지 기준으로 안내됩니다. 같은 도안에서도 시군구마다 다르거든요. 행정안전부와 여러 연구기관에서 반복적으로 언급하는 내용인데요. 공공서비스는 대상 기준과 전달 경로가 명확할수록 수급 누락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정책 효과는 결국 정보 접근에서 갈리는 거예요. 이런 흐름이 많습니다. 지자체 지원이 분명히 있는데도 다른 지역 사례만 보고 내 지역도 될 거라 생각했다가 막히는 경우요. 실제로 담양군은 3대 동거 부양 가정 기준으로 지원이 있었는데 이걸 모르고 단순히 20만원 전국 지원으로 알고 계셨던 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정부24의 보조금 24에서 주소지 기준으로 검색하시고 시군구청 고시공고도 같이 봐야 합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확인하셔야 빠뜨리지 않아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요. 포털 검색 결과나 캡처만 믿으면 오래된 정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게시일을 꼭 봐야 해요. 작년 자료가 올해 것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지금 거주지가 어디인지 주민등록 주소지와 같은지 먼저 떠올려 보셨나요? 이게 첫 번째 체크 포인트입니다. 명절 지원금과 효도수당을 구분해야 합니다. 이 부분에서 혼란이 정말 많이 생겨요. 명절 위문금, 효도수당, 장수수당은 이름이 비슷해도 성격이 완전히 다릅니다. 복지사업은 목적에 따라 대상군이 다르게 설계되거든요. 같은 현금성 지원이라고 해도 지급 근거와 기준이 다른 거예요. 보건복지부 복지사업 분류 기준을 보면 이런 차이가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이런 상황을 겪는 분들이 있습니다. 명절 지원으로 알고 확인했는데 실제로는 100세 이상 장수수당이라 대상이 아니어서 당황하는 경우요. 영덕군의 경우 효도수당 명목으로 지급되는데 이건 명절 지원과는 성격이 다릅니다. 사업명에서 명절인지 부양인지 장수인지 키워드를 확인하세요. 공고문 제목만 봐도 대략 파악이 됩니다. 금액만 보지 마세요. 대상 기준이 핵심입니다. 30만 원이라고 해도 내가 대상이 아니면 소용이 없잖아요. 지금 보신 정보는 명절 지원이었나요? 아니면 효도나 장수 성격이었나요? 한번 되짚어 보시면 헷갈림이 줄어듭니다. 대상 기준이 있습니다. 나이, 세대, 부양 조건을 봐야 해요. 담양군처럼 3대 이상 가정 부양자 기준이 있고 영덕군처럼 효도수당 기준이 있습니다. 지방사업은 예산과 목적에 따라 대상 기준을 좁히는 경우가 많아요. 기획재정부 지방재정 운용 가이드라인을 보면 이런 원칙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패턴이 반복됩니다. 가족 구성 조건을 놓치고 신청했다가 반려되는 경우요. 3대 동거라고 했는데 실제로는 세대 분리가 되어 있어서 해당이 안 되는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 공고문에서 대상 항목을 읽고 필요한 서류를 미리 적어두세요. 나중에 허둥지둥 준비하면 기한을 놓칠 수 있어요. 세대 분리 여부, 실제 동거 여부 같은 세부 기준에서 막힐 수 있습니다. 주민등록 등본만으로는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우리 집은 3대 동거인지 부양 조건에 해당하는지 바로 떠오르시나요? 이게 두 번째 체크 포인트예요. 신청 방식이 다를 수 있어요. 자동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떤 지원은 자동 안내가 오지만 어떤 지원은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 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차이예요. 사회보장정보원 연구 자료를 보면요. 신청주의 제도는 정보 격차가 수급 격차로 이어질 수 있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알아서 챙겨주지 않는다는 거죠. 앞서 말씀드린 김모 어르신처럼 안내를 못 받아서 지나치는 경우가 생깁니다. 본인은 당연히 자동으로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신청을 해야 하는 거였던 거예요. 행정복지센터에 전화해서 신청 여부, 기간, 창구를 확인하세요. 전화 한 통이면 끝나는 일입니다. 대리 신청 가능 여부도 다르니까 가족이 대신할 때는 꼭 물어봐야 해요. 본인만 가능한 경우도 있거든요. 혹시 신청 기간을 놓치면 다음 기회가 있는지까지 확인해 보셨나요? 이것도 미리 알아두시면 좋아요. 같은 20만 원이라도 지급 시점이 다를 수 있어요. 설 전에 주는 곳도 있고 설 이후 정산되는 곳도 있습니다. 지자체 집행은 예산 편성과 집행 일정에 따라 시점이 달라질 수 있어요. 행정안전부 지자체 예산 집행 지침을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런 상황이 있었어요. 설 전에 안 들어왔다고 바로 없다고 단정했다가 이후에 지급된 경우요. 지급 시기를 오해한 거죠. 공고의 지급 시기 문장을 확인하시고 담당 부서에 한 번 더 물어보세요. 설 전이라고 했는데 정확히 며칠 전인지 명절 당일인지 이런 디테일이 중요합니다. 입금이 지연될 수도 있어요. 그럴 땐 신청이 누락되었는지부터 확인해야 합니다. 처리가 밀려서 늦어지는 건지 아니면 아예 신청이 안 된 건지 파악이 필요해요. 지금 기대하는 날짜가 공고에 적힌 지급 시기와 같은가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지역별로 금액이 달라질 수 있어요. 영덕군은 상향 안내가 있었고 다른 지역은 소액일 수도 있습니다. 동일 명칭이라고 해도 지역 사업은 재정 여건에 따라 지원 수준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 각 지자체의 예산 규모가 다르니까요. 30만 원을 기대했다가 5만 원 안내를 보고 허탈해지는 흐름이 생깁니다. 이게 정보 혼선에서 오는 실망이에요. 금액은 최종 공고 기준으로 확인하세요. 보도 자료가 나왔다고 해도 최종 확정이 아닐 수 있어요. 캡처 이미지에는 조건이 빠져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금액만 크게 써있고 정작 중요한 대상 조건은 안 보이는 거죠. 금액보다 먼저 대상 조건을 확인하고 계신가요? 이게 더 중요합니다. 과장에 흔들리면 안 됩니다. 공식 자료로 정리해야 해요. 확인해야 할 곳이 있습니다. 정부24 보조금 24, 지자체 공식 공고, 보도자료가 기준이에요. 국가기록원 공문서 신뢰도 연구를 보면요. 공신력 있는 1차 자료를 기준으로 할 때 잘못된 정보 확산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소문을 믿고 기다렸다가 놓친 뒤에야 알아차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SNS나 단체 채팅방에서 본 정보를 그대로 믿었다가 낭패를 보는 거죠. 오늘 영상에서 지역별 핵심 포인트를 정리해드리고 있고요. 확인 루트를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 방법만 알아두시면 다음에도 헷갈리지 않으세요. 개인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 단정 대신 확인으로 마무리해야 합니다. 내 경우엔 이렇더라가 아니라 내 경우엔 확인해 봐야겠다가 맞는 접근이에요. 지금 보신 정보의 출처가 공식 공고인지 한 번이라도 확인해 보셨나요? 이게 마지막 체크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정부 공식 자료 꼼꼼히 살펴서 허위 과장 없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문의처 기관 사이트 전화번호는 설명란에 자세히 적어뒀습니다. 확인하셔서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어디를 어떻게 보면 가장 빠르게 정리되는지 실전 확인 루트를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많이들 여기서 막힙니다. 정부24 보조금 24부터 확인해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정부24 보조금 24는 중앙과 지자체 사업을 함께 확인할 수 있는 출발점입니다. 여기서 시작하면 놓치는 게 확실히 줄어들어요. 복지로, 보조금 24 이런 시스템들이 통합되어 있어서 한 곳에서 여러 정보를 볼 수 있거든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말씀드릴게요. 먼저 정부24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상단에 보조금 24 메뉴가 보입니다. 거기 들어가서 본인 인증을 하시면 맞춤형 조회가 가능해요. 주소지, 나이, 가구 구성이 자동으로 잡히거든요. 그 다음에 지원 분야에서 생활지원이나 복지 지원을 선택하시고 검색창에 명절이나 위문금을 입력해 보세요. 그럼 내가 받을 수 있는 사업 목록이 쭉 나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신청 가능 여부를 꼭 봐야 한다는 거예요. 신청 불가라고 나오면 이미 기간이 지났거나 대상이 아닌 겁니다. 검색어 하나로 끝내면 안 됩니다. 명절 지원금, 명절 위문금, 효도수당처럼 바꿔가며 봐야 해요. 같은 제도인데 지역마다 명칭이 다를 수 있거든요. 설 지원, 명절 수당 이런 식으로도 검색해 보세요. 주소지 기준으로 조회하시고 사업명, 담당 기관, 게시일을 함께 확인하세요. 게시일이 오래됐으면 이미 종료된 사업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2024년 자료가 아직 남아있을 수도 있거든요. 혹시 검색 한번 하고 바로 닫아버리진 않으셨나요? 좀 더 꼼꼼하게 여러 키워드로 확인해 보셔야 해요. 한 가지 키워드로 안 나온다고 없는 게 아니에요. 이 단계에서 포기하는 분들 많아요. 지자체 홈페이지 고시공고 확인이 필요한 이유예요. 담양군, 영덕군처럼 실제 사업은 보도자료나 고시공고로 먼저 나옵니다. 정부24에 아직 안 올라왔는데 지자체 홈페이지에는 이미 공고가 떠 있는 경우가 있어요. 시스템 연동에 시차가 있거든요. 지자체 홈페이지 찾는 법 알려드릴게요. 포털에서 우리 시군구청을 검색하시면 공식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거기 메인 화면에 보통 새 소식이나 공지사항 배너가 있어요. 거기를 먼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상단 메뉴에서 정보 공개나 고시공고를 찾으세요. 지자체마다 메뉴 이름이 다른데 열린 행정, 정보마당, 알림 소식 이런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 들어가면 고시공고 게시판이 있어요. 게시판에서 최신 순으로 정렬하시고 제목에 명절이나 지원금이 들어간 글을 찾으세요. 보통 제목만 봐도 대충 파악이 됩니다. 2025년 설 명절 위문금 지급 안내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캡처 이미지보다 원문이 중요합니다.
캡처는 일부만 잘라낸 거라서 조건이 다 안 보일 수 있거든요. 금액만 크게 나오고 정작 누가 받는지는 안 나와 있는 경우가 많아요. 게시일이 오래되면 이미 종료된 사업일 수 있습니다. 작년 공고를 올해 것으로 착각하는 경우도 있어요. 날짜를 반드시 확인하세요. 시군구청 홈페이지에서 고시공고, 새소식, 보도자료 순으로 확인하세요. 보통 이 세 곳에 나뉘어서 올라옵니다. 한 곳에만 올라오는 게 아니라 중복으로 올라올 수도 있어요. 담당 부서 이름까지 확인해 보셨나요? 복지정책과인지 노인복지과인지 이것만 알아도 전화 문의할 때 훨씬 빨라요. 담당 부서 전화번호가 공고 하단에 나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오해가 커집니다. 비슷한 이름, 다른 제도를 구분해야 해요. 장수수당, 효도수당, 명절 위문금은 목적이 다릅니다. 장수수당은 고령자 생신 축하 성격이고, 효도수당은 부양가정 지원이고, 명절 위문금은 명절 생활 지원이에요. 예를 들어 설명드리면 이렇습니다. 장수수당은 보통 100세 이상이나 90세 이상 어르신께 생신 때 드리는 거예요. 효도수당은 3대 동거 가정이나 부모님을 모시는 가정에 주는 거고요. 명절 위문금은 명절 때 저소득층이나 특정 대상에게 주는 겁니다. 20만 원이라는 숫자만 보고 같은 제도로 보면 불리할 수 있어요. 금액이 같아도 받는 조건이 완전히 다르니까요. 어떤 건 나이만 되면 받고, 어떤 건 세대 구성을 봐야 하고, 어떤 건 소득을 봐야 해요. 대상 기준과 지급 시기를 반드시 같이 보세요. 장수수당은 생일 기준이고 명절 위문금은 명절 기준이잖아요. 이런 차이를 알아야 헷갈리지 않아요. 지금 보고 있는 지원은 누구를 위한 제도인가요? 고령자인지 부양자인지 저소득층인지 이것만 구분해도 확실해집니다. 내가 해당하는 대상인지부터 파악하는 게 먼저예요. 그냥 넘기면 손해일 수 있어요. 담당 부서 전화 확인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거든요. 가장 빠른 확정은 전화 한 통입니다. 홈페이지에서 이것저것 찾아보는 것보다 직접 물어보는 게 빨라요. 3분이면 끝나는 일을 30분씩 검색하고 계실 필요 없어요. 전화할 때 이렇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설 명절 지원금 관련해서 문의드리는데요. 제가 대상인지 확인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담당자가 몇 가지 물어봅니다. 주소지 어디신지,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가족 구성은 어떤지요? 그때 주민등록상 주소지를 말씀하시고 본인 나이를 말씀하시고 혼자 사시는지 같이 사시는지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대상 여부를 알려줘요. 사업명, 대상 기준, 신청 기간을 한 번에 물어보세요. 담당자가 바로 답해줍니다. 신청이 필요한지, 자동으로 나오는지, 신청 기간이 언제까지인지, 필요한 서류가 뭔지까지 물어보세요.
설명란에 적어둔 기관 사이트와 전화번호로 확인하세요. 제가 정리해둔 연락처로 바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시청이나 구청 대표 번호로 거시면 담당 부서로 연결해줘요. 전화 한 통이면 끝날 일을 미루고 계시진 않나요? 망설이는 시간에 바로 확인하는 게 낫습니다. 통화 대기 시간 포함해도 5분이면 해결돼요. 이건 꼭 주의하세요. 사칭 문자와 링크 유도를 조심해야 해요. 지원금 이슈에는 가짜 안내가 자주 붙습니다. 명절 때마다 이런 사기 문자가 돌거든요. 지원금 신청하라면서 링크를 보내는 거예요. 실제 패턴이 이렇습니다. 설 명절 지원금 20만원 신청하세요. 링크 클릭하세요. 이런 문자가 와요. 그런데 정부 기관은 절대 문자로 링크를 보내지 않습니다. 우편이나 FC로 안내가 오거든요. 또 이런 패턴도 있어요. 본인 확인이 필요하다면서 주민번호나 계좌번호를 입력하라고 해요. 이것도 100% 사기입니다. 정부24에서 본인 인증은 공인인증서나 간편인증으로 하지 주민번호를 직접 입력하게 하지 않아요. 링크 클릭, 개인정보 요구는 멈추셔야 합니다. 정부 기관이 문자로 개인정보 입력하라고 하지 않아요. 의심스러우면 일단 멈추시고 해당 기관에 직접 전화해서 확인하세요. 공식 사이트 주소를 직접 입력해서 확인하세요. 포털에서 검색해서 들어가거나 제가 설명란에 적어둔 주소로 들어가시면 안전합니다. 문자에 있는 링크는 절대 누르지 마세요. 안내 문자를 받으면 바로 누르기 전에 한번 멈추고 계신가요? 이 한 박자가 중요합니다. 급하게 누르는 순간 개인정보가 빠져나갈 수 있어요. 발신 번호도 확인하세요. 정부 기관은 보통 1577이나 1588로 시작하는 대표 번호로 보냅니다. 10으로 시작하는 개인 번호로는 절대 안 보내요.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정부24 보조금 24에서 주소지 검색하고 지자체 홈페이지에서 공고 원문 확인하고 헷갈리면 담당 부서에 전화하세요. 이 세 단계만 거치면 확실해집니다. 그리고 의심스러운 문자나 링크는 무조건 무시하시고 공식 경로로만 확인하세요. 이것만 지켜도 사기 피해는 막을 수 있어요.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소문은 한 문장으로 퍼지지만 실제 제도는 조건으로 움직인다는 거예요. 많이들 이렇게 믿습니다. 설이니까 전국민 20만 원이 나온다고요. 그런데 실제로는 지역별 지원이 섞여 보이는 경우가 많고 대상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넘기면 손해일 수 있어요. 특히 주소지 기준, 나이 기준, 세대 구성 기준에서 자주 막히거든요. 잘못된 상식은 이겁니다. 금액만 보고 기다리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20만 원이라는 숫자만 기억하고 조건은 확인 안 하는 거죠. 주변에서 받는다고 하니까 나도 당연히 받을 거라고 생각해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런 흐름이 반복됩니다. SNS에서 20만 원 지원 소식을 보고 우리 동네도 나오겠지 하고 기다려요. 그런데 신청 기간이 지나가고 나중에 알아보니 우리 지역은 대상 조건이 달랐던 거예요. 또는 신청을 해야 하는데 자동으로 줄 거라고 착각했던 경우도 있고요. 올바른 관리는 이겁니다. 공식 자료 기준으로 확인하고 담당 기관에 한 번 더 묻는 거예요. 정부24, 지자체 공고, 담당 부서 전화, 이 세 가지만 확인하면 됩니다. 확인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길어야 10분입니다. 정부24 검색 3분, 지자체 홈페이지 공고 확인 3분, 전화 문의 5분이면 끝나요. 이 10분이 몇십만 원을 좌우할 수도 있어요. 확인하지 않으면 생길 수 있는 위험은 의외로 큽니다. 신청 기간을 지나칠 수 있고 대상이 아닌데 기대했다가 마음만 더 흔들릴 수 있어요. 실제로 이런 상황이 나옵니다. 명절 일주일 전까지 신청해야 하는데 명절 당일까지 자동으로 들어올 거라고 기다렸던 경우요. 그러다가 명절 지나고 나서야 신청이 필요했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그때는 이미 늦었어요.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지역은 3대 동거 가정만 해당하는데 본인은 부부만 사시는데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계속 기다렸는데 연락이 안 오니까 불안하고 속상하고 결국 확인해보니 대상이 아니었던 겁니다. 받을 수 있는 걸 놓치거나 받을 수 없는 걸 기대하거나 둘 다 손해예요. 놓치는 건 금전적 손해고 헛된 기대는 심리적 손해예요. 반대로 제대로 확인하면 효과가 분명합니다. 받을 수 있는 건 챙기고 해당이 안 되면 깔끔하게 정리되죠. 불안이 줄어듭니다. 헷갈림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정확하게 확인하면 이런 장점이 있어요. 첫째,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놓치지 않습니다. 신청 기간 내에 서류 준비해서 제출할 수 있어요. 둘째, 헛된 기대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해당 안 되면 다른 혜택을 찾아보면 되니까요. 셋째, 다음 명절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한번 익혀두면 계속 쓸 수 있는 스킬이 되는 겁니다.
넷째, 주변 분들께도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어요. 잘못된 소문 확산을 막을 수 있죠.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 드릴게요. 정부24 보조금 24에서 내 주소지로 검색하고 지자체 고시공고에서 게시일과 담당 부서를 확인하세요. 그리고 헷갈리면 설명란에 적어둔 기관에 전화 한 통 하시면 됩니다. 구체적인 실천 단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오늘 저녁이나 내일 오전에 정부24 보조금 24 들어가세요. 시간은 5분이면 충분해요. 본인 인증하고 주소지 기준으로 명절이라고 검색해보세요. 두 번째, 우리 시군구청 홈페이지 고시공고 게시판 북마크 해두세요. 자주 들어가서 확인할 수 있도록요. 한 달에 한 번만 들어가 봐도 놓치는 게 줄어듭니다. 세 번째, 궁금한 거 있으면 바로 전화하세요. 담당 부서 번호를 핸드폰에 저장해 두시면 다음에 또 물어볼 수 있어요. 이 한 번이 다음 명절까지 계속 도움이 돼요. 추석에도 비슷한 이슈가 생기거든요. 지금 확인 방법 익혀두시면 그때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습니다. 명절마다 비슷한 소문이 돌아요. 그때마다 헷갈릴 필요 없이 오늘 배운 세 단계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정부24, 지자체 공고, 담당 부서 전화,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지원금보다 더 자주 놓치는 생활 혜택, 신청하면 바로 달라지는 항목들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교통, 에너지, 돌봄 같은 분야에서 생각보다 많이 놓치고 계세요. 연간 수십만 원씩 차이 나는 것들이거든요. 예를 들면 지하철 무료 이용, 전기요금 감면, 간병 서비스 지원, 이런 것들이요. 특히 교통비 지원은 매달 나가는 거라서 1년이면 큰 금액이 됩니다. 월 3만 원만 줄여도 연간 36만 원이에요. 에너지 요금도 마찬가지고요. 겨울 난방비 감면 받으면 월 5만 원씩 차이 날 수 있어요. 돌봄 서비스도 신청 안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것도 본인 부담금이 확 줄어듭니다. 주 2회 방문 요양 서비스 받으시면 월 20만 원 이상 절약할 수 있어요. 이런 혜택들은 명절 지원금처럼 일회성이 아니라 매달 계속되는 거라서 훨씬 더 중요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하나하나 확인 방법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오늘 내용 들으시고 여러분 지역은 어떤 안내가 보이셨나요? 댓글로 지역만 적어주셔도 됩니다. 확인해보니 실제로 있더라, 우리 동네는 없더라, 이런 경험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도움이 될 거예요. 지역별로 정보가 다르니까 서로 공유하는 게 중요해요. 댓글에 경기도 수원시, 부산시 해운대구 이런 식으로만 적어주셔도 다른 분들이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확인하다가 막히는 부분 있으시면 그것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 반영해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헷갈려 하시는 분들께 꼭 공유해 주세요. 댓글 기다리겠습니다.